네, 카오디오 플러스의 일상입니다. 이번 작업한 차량은 디엠 산타페고요. 내비게이션은 파인드라이브 BF 삼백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마감재는 아미텍 십 키 버튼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십 키 버튼 같은 경우는, 어, 조그 다이얼이, 어, 두 개나 있어서, 어, 조작하기 편하고, 전장에 비해서 다이얼이 좀 크다 보니까, 어, 조작하기도, 어, 수월하고 그립감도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빛 반사율도 낮에, 어, 시인성 확보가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면 네, 동화비전 소니 씨씨디를 사용해서 야간에도 선명한 화질을 볼 수가 있고요. 기존의 작은 화각을 갖고 있다면 동화비전 소니 씨씨디 같은 경우는 더 넓은 화각으로 더 많은 곳을 볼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어, BF 삼백 같은 경우는 리얼, 리얼타임 쓰리디가 있어서 실시간으로 핸드폰과 연결해서, 어, 그 데이터를 주고받고 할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또 장점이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핸드폰을 연결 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나믹 쓰리디. 어, 또 파인드라이브는 업그레이드가 무료이기 때문에, 어, 한 오 년 쓴다고 가정하에 아이나비에 비해서 십만 원 정도가 절약한다고 생각이 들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음, 음성인식 기능이 있는데 이 음성인식 기능은 쓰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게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지금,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카오디오 플러스를, 어, 주소로 검색을 해볼게요. 주소 검색.
주소 검색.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 백구십이 다시 삼십 번지.
인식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백구십이 다시 삼십 번지 하면 바로 탐색하시면 되고요. 어, 또 만약에 내가 엠비씨를 보고 싶다. 엠비씨.
마이 엠비씨 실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듯 모든 컨트롤을 또 음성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운전 중에 하나하나 찍어서 위험한 경우를 조금이나마, 어, 어, 회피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비에프 삼백에서는 음, 파인드라이브 파인뷰 제품, 그 블랙박스와 연동이 가능한데, 제가 봤을 때는 파인뷰 말고도 더 좋은 제품이 많으니까 그걸로 선택해서 메모리 카드 뺀 다음에, 어, 유에스비, 어, 슬롯을 통해서 보셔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아이트로닉스 백 에이치디 제품을 매립을 했는데 메모리 카드를 빼서 유에스비에 꽂아주시고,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어, 메모리 카드 유에스비 슬롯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기존에 있는 그 데이터들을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꽂았죠. 그러고 나면은 영상이기 때문에 비디오 목록 보기에서, 음, 여기 보시는 건 이천십삼 년 이월 일일 일곱 시, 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보고자 하는 거를 선택 클릭을 하시면 화면으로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 안에서 내비게이션을 자동 업데이트, 데이터 퀵 서비스는 컴퓨터와 언제나.
네, 지금 제가 설명했던 게 그대로 재생이 돼서 나오는데 화질도 굉장히 좋고, 아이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어, 뭐 저랑 친하진 않지만 내구성이나 안전도 면에서도, 어, 훨씬 뛰어나니까 이런 제품들을 잘 앞뒤로 다시면은 굉장히, 어, 쓰시면서 후회는 없으시리라 생각이 들고요. 파인뷰 같은 경우는 너무 분량이 많아서 제가 뭐 나쁜 마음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너무 분량이 많아서 저도 그렇게 요즘 와서는 추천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희 카오디오 플러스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작업 자체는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 사이사이 다 부직포 테이프를 넣어서 잡소리를 다 제거를 했고, 배선에도 흡음 처리를 해서 배선의 떨림들 다 완벽하게 잡아내며, 그 다음에 단차들도 확실하게 잡아낸다는 것은 저희 카오디오 플러스의 기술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 카오디오 플러스의 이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